다가오는 새해에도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오늘 오이코스 성경 읽기는 요한계시록 10장부터 13장까지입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같이 나눌 말씀은 10장 8절부터 11절 말씀까지입니다. 10장 8절부터 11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내게 들리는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연말이 되니까 모든 게 다 마지막이라는 말이 붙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수요 기도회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오늘은 마지막 토요일 새벽 기도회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또 내년 새해를 맞이할 텐데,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마지막 하다 보면 <clears throat> 우리 인생의 진짜 마지막이 오겠죠. 진짜 마지막. 더 이상은 기회가 없는 그때가 언제 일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날까지 방금 부른 찬송처럼 주님과 함께 한 걸음씩 걸어가길 원합니다. 오늘 한 걸음이 쌓여서 천리길도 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성실하게 오늘의 믿음으로 주와 더불어 걷는 삶이 결국은 인생 전체를 아름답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기쁨, 하루 동안에 주님과 함께하는 삶, 이런 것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라는데요. 오늘 요한계시록까지 이제 우리가 이르게 됐습니다. 요한계시록도 성경의 마지막 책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한계시록은 이제 기본적으로 좀 어려운 말씀 이렇게 우리 인식이 깔려 있고 또 실제로 어렵기도 한 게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많은 상징들이 동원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무엇을 가리키는 것인지를 명확히 알기가 사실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모든 구절 하나하나를 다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제를 명확히 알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죠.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단순화시켜서 말한다면 장차 있을 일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마지막에 있을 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 앞으로 우리에게 있을 일이죠. 장차 있을 일이나 마지막에 있을 일이나 다 우리들에게 있을 일입니다. 그래서 밧모섬에 귀양 가 있는 사도 요한에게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심으로써 기록하게 하신 것이고, 형식은 서신처럼 되어 있죠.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2장과 3장에는 그 일곱 교회를 따로따로 언급하면서 각 교회의 영적 형편에 따라서 말씀하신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일곱 교회를 다 그냥 도매금으로 묶어서 말씀하지 않으시고 한 교회 한 교회를 따로따로 말씀하신 걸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전체로 대하기도 하지만 개별적으로 대하기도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이 땅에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아마 지금 교회들도 주님께서는 따로따로 내려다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역사가 다르고 전통이 좀 차이가 있고 또 성도들의 영적 색깔도 어느 정도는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영락교회가 이제 내년이면 80년을 맞이하게 되는데 아름다운 믿음의 전통을 더 발전시켜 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일곱 교회 중에 보면 꾸지람만 들은 교회가 있는가 하면 또 칭찬만 들은 교회도 있습니다. 또 꾸지람과 칭찬이 병해서 나와 있는 교회도 있는데, 전 우리 영락교회가 앞으로 우리의 부족을 다 제거하고 주님의 눈에 꼭 드는 칭찬만 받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거는 교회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개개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텐데, 주님께서 우리를 내려다보실 때 나는 주님 앞에 어떤 존재일까, 이거를 늘 깊이 두렵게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보는 나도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보는 나하고 남들이 보는 나 중에서 그래도 어떤 거에 귀를 기울여야 될까요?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는 나에 좀 더 마음을 기울여야 됩니다. 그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대학교 다닐 무렵에 인간관계 훈련이라고 하는 거를 교회 수련회 갈 때마다 하곤 했어요. 근데 아주 간단한 건데 조금 얼굴이 뜨겁긴 하지만 한 열댓 명, 20명이 둥그렇게 앉아가지고 한 사람을 두고 나머지 사람들이 다 한마디씩 하는 겁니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죠. 이제 홍길동 차례가 돼요. 홍길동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옆에 있는 친구들이 내가 아는 홍길동은 이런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칭찬하는 말도 있지만은 정말 심한 비난도 있어요.
너 못됐어. 내가 어려서부터 너랑 좀 15년째 친구지만은 넌 정말 좀 변해야 돼. <laughs> 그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상처받는 사람도 있는데 나중에 그 전도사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나는 자아도취에 빠져가지고 정확히 나를 못 볼 수 있지만은 여러 사람이 말하는 나는 오히려 더 정확한 나일 수 있기 때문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귀를 기울여야 된다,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보는 나도 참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남들이 보는 나가 100% 정확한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군가 하는 건데, 그래서 우린 늘 하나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뭐라고 하실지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도 다 7개 교회가 따로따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개개인을 두고도 주님께서는 서로 다르게 바라보시고 서로 다른 말씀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우리의 소원은 주님 앞에 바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사람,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늘 찬송하는데 우리 영락교회 성도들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그런 얘기가 쭉 앞에 나오면서 장차 있을 일이 뭐냐, 이제 벌써 우리의 마음에 긴장감을 북돋워요. 그 전에는 그냥 탁 풀어진 모습으로 긴장감이 없이 욕심에 따라 살았는데, 요한계시록 넘기자마자 이 교회는 이렇고 저 교회는 저렇다 이거 읽으면서 뜨끔한 거예요. 아, 주님이 다 모르고 계신 줄 알았더니 다 알고 보고 계시는구나. 나에 대해서도 다 알고 계신 게 아닌가, 이렇게 정신이 번쩍 드는 거죠. 그러면서 이야기가 종말의 때 있을 이야기로 쭉 전개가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의 전체 주제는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종말을 가져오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벽하게 구현하게 되는 그날 이루어질 일들을 이야기하는데, 그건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과 심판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구원받아 하늘나라 14만 4천이로 표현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영원한 지복을 얻을 것인지, 아니면은 저 무저갱에 멸망당하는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인지, 이 두려운 이야기가 쭉 전개되고, 그 중간에 일곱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틀이 세 번 반복되는데, 맨 처음에 일곱 인을 뗀다, 그 다음에 일곱 나팔을 분다, 맨 마지막에 16장에 가면 일곱 대접을 쏟는다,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 777로 이어지는 얘기가 쭉 나오다가 맨 마지막 쪽에 가면 맨 마지막에 악한 사탄과의 최종적인 영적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하나님 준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그런 구조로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돼 있어요.
이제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부분은 어떤 위치에 있느냐 하면은 벌써 앞에서 일곱 인은 다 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나팔을 부는 중인데 여섯 나팔을 불고 그 다음에 일곱 나팔을 불 차례인데 그 여섯 나팔과 일곱 나팔 사이에 약간 공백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게 10장과 11장 한 3분의 2까지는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여러분 9장 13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9장 13절에 여섯 번째 나팔이 나오죠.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11장으로 가셔서 11장 15절에 보시면 이번에 일곱째 나팔이 나오죠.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그러니까 오늘 읽은 이 10장하고 11장의 한 3분의 2 정도는 여섯 번째 나팔하고 일곱 번째 나팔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그런 부분이다 하는 걸 이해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앞에 일곱 인을 뗄 때도 여섯 번째 인을 떼고 일곱 번째 인을 떼는 그 사이에 여백이 있어요. 그 여백에는 14만 4천 명 얘기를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일곱 번째 인을 뗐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일곱 나팔로 넘어온 건데 여기도 여섯 번째 나팔을 불고 일곱 나팔 부는 그 사이에 이제 오늘 말씀이 들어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읽은 이 8절 이하의 말씀은 앞으로 선포돼야 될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8절을 다시 보시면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거죠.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여러분 참 이게 특이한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거죠. 그죠? 듣고 읽는 건데 여기서는 그걸 들어라, 읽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갖다 먹으라고 말해요. 여러분 먹으라고 말하는 건 어떤 표현이냐 하면 우리가 먹으면 바깥에 있던 게 내 속으로 들어가잖아요. 나의 일부가 되는 겁니다. 그게 소화가 돼서 내 몸이 구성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바깥에 이렇게 떠다니는 식으로 존재해서는 안 되고 말씀이 우리 영혼 속으로 인격 속으로 들어와서 우리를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말씀은 우리 속에 들어와야 된다. 이 말씀을 대하는 방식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먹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요거 먹는다는 얘기를 하면은 만나가 떠오르잖아요. 광야에서 만나를 읽거나 듣는 게 아니죠. 만나는 먹는 거잖아요.
근데 보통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은 영혼의 만나라고 말해요. 먹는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데 먹어보니 그 맛이 어떻습니까? 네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 것이다. 이 말씀이 참 맛있어요. 그래서 이걸 아멘 아멘 그러면서 먹었는데 먹고 나서 조금 있으니까 배가 굉장히 아프고 힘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표현이냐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의 양면성을 얘기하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부분은 꿀송이처럼 달아요. 내 마음에 착 맞고 내 귀를 즐겁게 하고 정말 좋은 말씀이야 이렇게 생각되지만, 그러나 그 말씀이 너무도 쓰고 고통스럽게 다가오기도 해요. 여러분, 여기 입에는 달지만 배에서는 쓰다, 이게 예레미야서에도 나오고 에스겔서에도 나옵니다. 예레미야에게, 에스겔에게 말씀을 먹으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네 배에서 쓸 거라고 하세요. 왜 씁니까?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이 우리가 원하는 내용의 말씀이 들어있다기보다는 앞으로 남왕국 유다에 이루어질, 이것도 장차 있을 일이죠. 예레미야와 에스겔에게 주신 말씀이 앞으로 남왕국 유다가 어떻게 될 건지 그 미래에 있을 일을 말씀하는 건데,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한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그 멸망의 현장에 서 있었던 사람이고, 에스겔 선지자는 2차 포로 때 바벨론에 끌려가서 있으면서 포로 속에서 살면서 이제 유다가 멸망했다는 소식을 전달받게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 두 선지자가 다 유다가 멸망하는 그때 활동을 하신 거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다 잘 될 거다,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잘 될 거야, 이런 말씀이 아니고 이제 이 나라가 처참하게 무너질 거다, 내 채찍으로 때릴 거다, 이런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게 쓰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달기만 한 게 아닙니다. 쓴 말씀도 있어요. 쓴 말씀. 10절에 보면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이렇게 말했죠. 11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뭘 예언합니까? 조금 아까 가져다 먹었던 그 입에는 달지만 나중에 쓴 그거를 가서 예언하라는 거예요. 그걸 실천했던 분이 아까 말씀드린 예레미야나 에스겔 그분들이 그런 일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예레미야라고 싫은 소리 하고 싶진 않을 거 아니겠어요? 그 백성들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우리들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유다를 구원하시고 잘 되게 하신다고 했어요. 이런 말을 하고 싶죠. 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은 너 가서 말해라. 이 성이 무너질 거라고 말해라. 이거 누가 말하고 싶겠어요?
그래도 예레미야는 그 쓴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서 전한 거죠. 그 전하다가 얻어맞고 구덩이에 던져지고 그런 고통을 받게 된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다 나한테 좋은 얘기뿐일 거야, 내가 원하는 말씀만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쓰게 다가올 때 그거에까지도 아멘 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그게 진짜 말씀을 수용하는 온전한 믿음이 된다는 것이에요. 저 같은 이제 설교하는 사람이 받기 쉬운 유혹이 그거죠. 아, 뭐 기왕이면 설교할 거 성도들이 듣기 좋은 얘기만 하면 좋겠다. 듣기 좋은 얘기. 여러분, 내일이 이제 올해 마지막 주일인데 내일 여러분이 듣기 좋아하는 말씀을 제가 본문으로 정했어요. 내일 설교 본문이 뭐냐 하면 요한 3서 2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는 그 유명한 한국교회 성도들이 좋아하는 말씀 내일 본문으로 정했어요. 그러니까 한 분도 결석하지 말고 내일 다 오시기 바랍니다. 근데 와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렇게 단 얘기가 아니에요. 그 말씀이. 내일 들어보시면 아, 우리가 이 말씀 많이 오해했구나 하는 거를 아실 거예요. 그러면 저도 그 2절을 말씀드리면서 삼박자 축복이 우리 영락교회 성도들에게 풍성하게 임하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 끝내면 참 좋은데 그게 그런 뜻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 쓸지도 모르는 얘기를 내일 하려고 그러니까 설탕가리를 한 숟갈 미리 드시고, 경상도 말로. 근데 설교하는 사람이 정직해야죠, 그죠? 정직하게 좀 써도 설교하는 사람도 쓰고 듣는 사람도 쓰지만은 하나님 말씀을 다 그대로 아멘해야 되는 거지 우리 입맛에 맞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쓰지만 그 쓴 거를 잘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게 진짜 약이 되는 거예요. 그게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건 당장은 못 느끼지만은 그 쓴 게 뱃속에 들어가 가지고 소화가 되면서 내 몸속으로 스며들면 그게 내 병을 고치고 나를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이게 아멘 한다고 할 때 그게 하나님 그 얘기 나도 좋아해요, 그런 아멘이 아니라 내 마음에 불편하지만 하나님의 모든 뜻을 내가 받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아멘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마지막에 될 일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제 그거를 온 백성 앞에 선포해라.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는 요 11절에 있는 예언하여야 하리라 이 말씀을 충실히 감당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온 내년이면 140년인데 많은 주의 종들이 말씀을 많이 선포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게 쓴 말씀도 선포를 했어야 되는데 오랫동안 쓴 말씀은 옆으로 좀 빼놓고 그냥 우리 좋아하는 말씀만 나누다 보니까 우리 신앙이 조금 건강하지 못하고, 말하자면 몸에 안 좋은 음식을 과식하는 어린애처럼 비만 환자가 되고 병이 들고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 영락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달고 쓴 모든 걸 다 아멘으로 받으면서 그것에 의해서 우리가 영적 건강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는 성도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매일같이 오이코스 쭉 이렇게 읽어내려가고요. 그다음에 말씀 읽는 거 이거 참 귀중한 것이에요. 내년에도 더 마음을 기울여서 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 어떤 우리 찬양대원 하시는 남자 집사님이 목사님 오늘 우리 교회 친구가 옵니다. 나중에 인사 한번 저 문 입구에서라도 하면 좋겠습니다. 아이 그러시죠. 그랬더니 그 친구가 평생 예배당에 한 번도 안 와본 친구고 교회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고 적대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어떻게 오늘 옵니까? 그랬더니 이 오이코스, 이 말씀 산책 이런 거를 이 집사님이 1년 넘게 계속 보든지 안 보든지 보내줬더니 그분이 이제 억지로 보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가랑비에 옷 젖는 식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그분을 적셔서 이제는 아침에도 듣고 저녁에도 듣고 필사도 하기 시작했다고. 근데 교회는 안 간다고. 근데 이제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laughs> 교회 옵니다. 교회. 그리고 영상으로만 보던 목사님을 실물로 보고 싶대요. 그래갖고 이제 왔다 가셨어요. 그래서 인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말씀대로 잘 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분에게는 역사적인 날인 거예요. 교회를 처음 왔으니까. 나중에 보니까 그분이 글쎄 등록을 하고 가시더라고요, 우리 교회에. 근데 제가 진짜 놀란 건 뭐냐 하면은 제주도에 사시는 분이더라고요. 제주도에서 오신 거예요. 제주도에서 일부러. 아, 이분이 제주도에서 와서 우리 교회 등록을 했네. 근데 좀 있다가 나중에 이제 제주도 영락교회로, 제주 영락교회로 <laughs> 가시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배를 매주 드려야 되니까. 근데 어쨌든 제가 또 감사한 게 매일같이 이거 말씀 이렇게 읽고 듣는 게 우리 영혼의 변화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를 사모하면서 내년에도 오이코스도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 하여튼 말씀 생활을 통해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쓴 말씀도 아멘 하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영락교회가 말씀으로 살찌고 말씀으로 건강해지고 말씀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 말씀에 있는 축복이 그리고 하나님 옳게 하시고 바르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 영락교회 성도들 가정과 삶에 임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린아이가 엄마의 밥을 늘 먹으면서 어른이 되어 살아가게 되듯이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말씀을 날마다 먹이시고 또 그것을 우리 속에 넣어 소화되게 하시고 영혼의 영양분이 되게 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365일 만나를 내려주시고 또 안식일 전날에는 이틀치 만나를 주시고 섬세하게 그들을 보살피셔서 40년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 영락교회 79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공급하셨고 또 저희들로 다 같이 오이코스 순서에 따라 말씀을 읽어내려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이 거의 마무리되는 이 시점에까지 왔는데 앞으로도 그 말씀이 달든지 쓰든지 아멘 하면서 말씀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영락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해 동안 달려온다고 수고 많이 했습니다. 한 분 한 분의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당장 이루어지는 기도도 있고 유보되어 응답될 기도도 있는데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응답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시든 감사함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목양부가 애쓰셔서 이렇게 귀한 선물도 준비하고 사랑을 나눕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모든 분들과 애쓰신 분들을 축복해 주시고 내년 송년주일, 내일 송년주일 하나님 앞에 잘 지키고 올해를 마무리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